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하고 깨끗한 아이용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제가 집에서 굉장히 자주 만드는 아이스크림이고 저희 아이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서 음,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저번에 제가 트레이더조스 영상에서 코코넛 크림 추천해드렸잖아요. 그걸 활용해서 어떤 맛있는 아이스크림으로 탈바꿈 되는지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다음에도 건강하고 좋은 레시피로 또 돌아올게요.
재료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 이 코코넛 크림 트레이더 조스에서 산 거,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아몬드하고 아몬드, 그리고 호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과일 이렇게 준비했어요. 저는 저희가 먹고 남은, 어, 과일들을 냉동을 하거든요. 딸기, 그리고 복숭아, 그리고 이거는 바나나예요. 이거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다, 어, 하진 않았는데 이거는 야자 대추예요. 지금 씨를 하나 발라놨고, 저는 야자 대추 코스트코에서 사서 이렇게 냉동실을 지퍼백에 따로 해놔요. 이렇게 소분을 해놓고요. 어, 필요할 때 저희 아이의 당 성분으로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야자 대추예요. 이렇게 씨를 빼서, 어, 준비를 해줄게요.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재료도 많이 없고, 이렇게 오픈을 하면 이렇게 씨가 있어요. 이거는 씨가 없네요. 씨가 없고, 네, 보시면 이렇게 씨가 있어요. 씨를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트레이더 조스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퓨레를, 음, 저희 아이 아이스크림에 넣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안에 개봉을 해서 보시면 이렇게 진공 포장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요 큐브의 한 반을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아이스크림 트레이, 이게 끝이에요. 정말 너무 <laughs> 간단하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시작할게요. 코코넛 크림을 오픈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아세롤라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각종 견과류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맛있는 과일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단맛을 내어주는 야자 대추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준비하시면 이렇게 준비하시면 끝이에요. 이제 믹서기에 갈기만 하면 돼요. 어, 아빠! 아빠? 아빠 오실 거야. 믹서기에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믹서기에 어, 저는 여기 아이스크림 기능이 있는데 일단은 믹서기로 갈아주시면 되세요. 오, 맞아. 윙. 그리고 이제 아이스크림 틀에다가 이 아이스크림을 담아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렇게 완성! <laughs> 완성입니다. 그리고 요 남은 아이들은 작은 지퍼백에 넣으셔서 어, 또 소분해서 잘라서 아이스크림으로 만들 수 있고, 이제 이건 아이스크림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이었어요. 정말 너무 쉽죠?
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해봤는데 어, 설탕이 들어가지 않고 정말 좋은 것들로만 만든 깨끗한 아이스크림이어서 저희 아이들한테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아이스크림을 주고 싶은데 어떤 아이스크림을 줘야 할지 모르는 지금 영유아기 시기에는 너무 괜찮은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고 싶었고, 어, 이렇게 손쉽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드셔서 어, 아이랑 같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아이랑 같이 먹으면 어떤 좋은 것들이 있는지 또 추천 영상과 이런 작은 소소한 레시피로 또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